자, 이제 계층적인 다중상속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식 클래스가 있고 아버지, 어머니 클래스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클래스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계층적으로 상속을 받으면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이렇게 해보면 되는 거예요. 자, 사실은 예전에는 이제 이런 강의도 하고 그랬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파운데이션 클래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콘솔에서 가지고 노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게임 같은 거 만들 수도 없고. 근데 이제 Windows 프로그램이라 해서 윈도우 프로그램을 하면 이제 소스가 굉장히 복잡하고 길어요. 옛날에는 이제 그런 것도 하긴 했었는데 윈도우 프로그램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이 클래스 중에 마이크로소프트 파운데이션 클래스라는 게 있습니다. 줄여서 MFC라고 하고요. 굉장히 많은 클래스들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보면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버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가장 선조 클래스가 있고요. 거기 C object 있고 C command target, C document 뭐 쭉 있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제 쭉 자식 클래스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C view라는 클래스가 있다라고 하면 얘는 자기 부모가 C window고 얘는 또 C command target이고 또 C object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위에 잔뜩 부모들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밑에 있는 애들은 굉장히 기능이 엄청납니다. 막강합니다. 부모들이 많기 때문에요. 계층적으로 상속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참고로 이거를 이제 MFC의 hierarchy chart라고 얘기를 하고요. 뭐 버전에 따라서 점점점 이렇게 복잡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몰라도 되겠고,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중요한 이제 이 MFC에서 중요한 클래스들만 지금 모아놓은, 참고로 MFC의 클래스들은 다 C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혹시 충돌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클래스 만들 때 이름 대문자 C로 시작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CView라는 클래스는 부모를 쫓아가 보면 여기 C window도 부모고 또 C command target, C object 뭐 이런 것들도 다 부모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부모들의 특징을 물려받기 때문에 얘가 그냥 생길 때부터 굉장히 막강한 기능을 가진 클래스가 되는 거예요. 부모가 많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Windows 프로그램 할 때 많이 설명했던 건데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몰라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 봅시다. 계층적으로 다중상속하는 걸 하나 보면요. 자, 지금 기본적으로 클래스 A가 있어요. 할아버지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클래스 B는 아버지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클래스 C는 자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A에 지금 생성자의 매개 변수가 하나가 있네요. 그러면 아버지 쪽에서는 두 개를 받아서 이 뒤에 거 J는 자기가 쓰고 있고요. 앞에 거 I는 여기 부모 쪽에 자기 부모인 할아버지 쪽에 이렇게 I로 넘겨주고 있죠.
그럼 자식은 세 개를 받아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K는 자기 멤버를 초기화할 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의 부모인 아버지 쪽으로 넘길 때는 콜론하고서 B 해서 I와 J를 두 개를 넘겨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자식 클래스의 객체가 만들어질 때는요, 세 개가 되면 여기 12, 여기 22, 30이 넘어가겠죠. 그러면 30은 K를 초기화하는 데 쓰고요. 10과 20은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로 12, 여기로 20이 넘어가고요. 또 이 10은 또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넘어가겠네요. 그래서 20은 J를 초기화하는 데 쓰고 10은 A를 초기화하는데 20은 B를 초기화하는 데 쓰고요. 10은 A를 초기화하는 데 쓰겠네요. 그래서 show란 함수를 호출을 해보면 get A, get B, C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이게 10, 20, 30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10, 20, 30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A랑 B를 출력을 해보면 10, 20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계층적으로 했을 때는 자꾸 밑에 자식 쪽에서 자기의 부모에 있는 생성자의 매개 변수 개수만큼을 넘겨줘야 된다. 계속 위쪽으로 넘기고 넘기고 해서 계층적으로 쭉 다 하게 되면, 왜냐면 이 지금 이 자식 클래스의 instance가 만들어지려면요, 부모들이 먼저 호출이 되거든요. 부모들이 호출되기 때문에 자, 얘가 제일 먼저 호출됐는데 요거 생성자 매개 변수 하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생성자, 얘가 호출되고 얘가 호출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자식 쪽에서는 더 많이 받아서 부모 쪽으로 필요한 개수만큼을 넘겨야 되는 거죠. 똑같은 예제예요. 똑같은 예제인데 뭐 실습 안 해봐도 되겠죠. 여기 지금 아까는 다 integer 3개 가지고 노는 거였고요. 자, 지금은 뭐 double형, integer형, 캐릭터형 가지고 놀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캐릭터형은 자기가 가지고 놀고, double형과 integer형은 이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double형과 integer형 가지고, 자기는 integer형 가지고 놀고요. 그 다음에 double형은 또 할아버지한테 넘기고, 할아버지는 double형은 자기가 가지고 놀고 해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 결과 여기가 double형, integer형, 캐릭터형 이렇게 해서 쭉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뭐 별거 아니죠. 그래서 뭐 자료형만 다른 거예요. integer형만 가지고 놀아서 재미없어서 이렇게 세 개의 자료형으로 가지고 해본 겁니다.